Time to be brave. 똑같은 길은 영원히 뻔해. 새로운 place 가본 적 없는 세계 궁금해. 떠나볼래. 챙길 것도 없잖아. 그냥 just ride. Buckle up, 속도를 높여 bye bye. 어둠이 짙어질수록 솔직해져 우린 더 맘이 가는 대로 맡겨봐. 길이 어디로 통하든 상관없어 이 순간 세상 하나뿐인 지도 그려봐. Eyes on you, eyes on me. 두려움도 다 놓는 걸. Run, run, on the street. 멈출 수 없는 vibe 터질 듯한 feeling. Drive, baby, drive. Can't see red light. 자유로워 우리 keep on driving. Vroom, vroom. 붙잡아 우리 좀 더 higher. Vroom, vroom.
Hey, 눈부신 달빛 아래로 찬란히 빛나 우리의 way. 자꾸만 들뜨는 맘이 앞질러 손짓하는 듯해. 조급할 필요 없어 밤은 아직 길어. 챙겨봐 지금 이 우리 함께면 어디든 완벽한 part of the world. 점점 변해가는 풍경들을 봐. Eyes on you, eyes on me. 새 시작을 맞이할 time. Run, run, on the street. 멈출 수 없는 vibe 터질 듯한 feeling. Drive, baby, drive. Can't see red light. 자유로워 우리 keep on driving. Vroom, vroom. 붙잡아 우리 좀 더 higher. Vroom, vroom. I'm looking out the window waiting on you. 망설이지 않아 넌 기다려왔던 순간인 걸. 더 달려봐. You make me feel so good.
Keep on driving. 붙잡아 우리 좀 더 higher.
성균관대 소리 질러!
너무 죄송합니다. 네, 아티스트분들 우리 가운데 지금 사고가 조금 난 것 같아가지고요.
네.
제가 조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어느 쪽인지 저희한테 정확하게 좀, 네. 자, 네. 손을 계속 좀 들고 계셔주세요. 아, 나가셨나요? 네, 확실히 나가신 거 맞나요? 혹시 그쪽이 나가신 거 봤으면 이렇게 동그라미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위클리 안녕하세요, 위클리입니다.
네, 저희 한 명씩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클리 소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클리 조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위클리 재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클리 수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위클리 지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클리 먼데이입니다.
와,
정말 사람이 많네요.
너무너무 긴장이 되는데 여러분 제가 어디 학교 학생인지 아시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성균관대학교 학생인데 이렇게 평소에 등교만 하다가 이렇게 축제날 무대에서 여러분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또 떨리는데 저희 동기들이 오늘 위클리 온다고 막 응원곡을 외워주고 이랬다고 해서 혹시 우리 동기들 어디 있어요?
저기 있다. 여기 앞에 계시네요.
안녕. 너무너무 고맙고 오늘 무대 끝까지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 모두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화이팅!
화이팅!
그래서 여러분, 성균관대 학생 여러분, 저희가 지금 이제 다음 곡을 들려드릴 건데요. 이번 곡은 살짝 우리 학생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해요. 혹시 도와주실 수 있나요? 혹시 핸드폰 플래시 한 번만 켜주실 수 있나요? 와, 우와!
너무 예쁘다.
와, 저 끝까지.
여기다.
와우.
은하수야 뭐야?
와, 너무너무 예뻐요.
저쪽까지 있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자, 이제 저희 이어서 바로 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요. 조금 더 우리 학생 여러분들과 가까이 가서 즐겨볼 테니까 여러분 다치지 않게 조심히 함께 재밌게 잘 즐겨봐요.
즐겨봐요. 안전이 최고예요, 여러분.
최고예요. 그럼 같이 즐겨주세요.
천천히 여기 있네. It's like 어저께 했는데 벌써 다가오네. 보이면 다가 아니야. 내 맘 쉽게 바뀌지 않아. Alright, 기다리고 있어. Baby, come on name. 어디서든 불러줘. 네가 찾던 파란색 멀지 않은 곳에 있어. 꿈속보다 짜릿해 펼쳐지는 my mistake. 숨을 there we go. 첫 페이지 넘겨. 너에게 보낸 sign 아름답게 써내려간 우리의 이야기. Here we stay 언제나 함께야. 주저 말고 달리는 거야 문이 열리면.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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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여기 다 같이 해볼까요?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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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끝나지 않아 내 맘속에 멈춰버린 시계바늘은 어느새 자꾸 그만하고 있을까. 정답이 중요한 건 내 자신을 믿어 한번 버리 말 걱정도 Just say yes, just say yes, yes. Baby, come on name. 어디서든 불러줘. 네가 찾던 파란색 멀지 않은 곳에 있어. 꿈속보다 짜릿해 펼쳐지는 my mistake. 숨 고르고 here we go. 첫 페이지 넘겨. 너에게 보낸 sign 아름답게 써내려간 우리의 이야기. Here we stay 언제나 함께야. 주저 말고 달리는 거야 문이 열려. 다 같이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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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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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Baby, come on name. 어디서든 불러줘. 어디에 있더라도 달려 alright. So I go for my 'cause I got to shine. 우릴 기억해 Always, always. 너에게 보낸 sign 아름답게 써내려간 우리의 이야기. Here we stay 언제나 함께야. 주저 말고 달리는 거야 우리 달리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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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와우. 여러분들 가까이서 보니까 더 아름다우신 인데요?
너무 너무 잘 즐기시는데요?
너무 재밌다. 너무너무 재밌다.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 지금 즐거우신가요? 그러면 더 즐겁게 한번 이어가 볼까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소리 함성 지르고 텐션을 높여보는 거 어떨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성균관대 학생들 소리 질러!
우와. 여러분, 근데 제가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이 순간을 사진으로 남겼으면 좋겠는데 혹시 괜찮을까요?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저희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네, 아까처럼 플래시를 켜주시면은 너무 이 로맨스 같은 순간 저희만 보기 아까워서.
너무 예쁘겠다. 너무 감사해요.
너무 아름다워요. 좋아요. 성균관대 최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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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균관대학교 최고다. 저희 한번 앉아볼까요?
좋아요. 무슨 포즈 하지 우리?
무슨 포즈 할까요?
혜원 씨 무슨 포즈 할까요 저희?
뭐 할까요?
좋았어요.
S를 만들어야 되나?
S?
성균관대니까? S 만들까요?
좋아요.
좋아요. S?
좋아요.
S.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 위클리 하면서 포즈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하나, 둘, 셋, 위클리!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손을 잠깐 펴줘서 여러분들의 얼굴 한 번 한 번 좀 본 것 같은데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자, 그럼 이어서 다음 곡 뭐죠, 소은 씨?
다음 곡 여러분의 텐션을 올려드린 Take Me 함께 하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세요.
같이 즐겨주세요.
Take Me.
데뷔곡입니다. 데뷔곡.
한 번쯤은 수근수근 난리 나는 timeline. 머리부터 발끝까지 시선들이 싹 우 제 몸이 제 몸이 제 몸이 blah blah. 우 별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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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매일 학교지 학교지 지루하잖아. 그럼 자꾸 꼭 일어나. 솔직히 말해 나는 궁금하잖아. 알려줄게 내 TMI. 긴 머리에 하늘하는 저 순간으로 up up. 요새 여자다는 드라마 속에 속에 누가 누구 따라가는 그런 걱정 no. 내 차례 그만하고 의미 없어. 빠짐없이 전부 떠들어가 너의 type. 굳이 아프다는 이유는 내 말투 옷차림 성격이 우 좋은지 별론지 어떤지 다 지금 나를 몰라 어디든지 달려 어쩌겠니 나보고 못 말려. 하고 싶은 말야 지금 꼭 잡아줄래?
단 단어를 말하고는 도저히 정리 못해. 그래도 무슨 말 생각난다.
고요한 나는 나고 다른 누가 아니고 내 맘대로 끝머리 삐죽삐죽 up up 신경 써 계속 하면 내 맘대로 세상이 또 나만 보면 그려버리고 매일매일 무슨 일을 고민하고 거침없이 전부 다른 너가 눈에 탁탁 굳이 아프다는 일이 내 눈에 탁탁 내 말투 옷차림 상상이 우 좋은지 별론지 어떤지 딱 지금 나를 몰라 어디든지 달려 어쩌겠니 나도 내 맘 말야 하고 싶은 말야 지금 적어줄래?
와우! 저희가 방금 보여드린 데뷔곡이었던 Tag Me 어떠셨나요? 저희가 지금부터 Lucky Draw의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네.
네, 제가 또 럭키 드로우, 청춘 드로우 이 도우미로 잠깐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잠깐만 또 물도 마셔주시고요. 감독님, 저희 오늘 마지막 남아있는 청춘 드로우 선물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띄워주시죠. 자, 마샬 억스 브릿지 스피커가 남아 있습니다. 1등 선물을 우리 위클리 여러분들께서 직접 또 추첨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오늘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3장 정도만 뽑아주시고 이 현장에서 바로 발표를 합니다. 발표를 하는데 현장에 계신다, 그분께 1등 상품이 나가게 되고요. 만약에 3장인데도 여기에 계신 분이 없다 싶으면 그 뒤로 밀어가지고 저희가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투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위클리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지만 또 이 성대에 온 만큼 조아님께서 한번 또 <laughs> 조아님을 잠깐 앞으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이죠.
자, 조아님 동기분이 받으실지 선배님이 받으실지 그건 모릅니다.
네.
3장 쳐다보지 않고 3장 정도만 한번 골라주시죠. 잘 섞어왔습니다. 자, 1등 선물 마샬 스피커를 받을 주인공은 3장 뽑으셨습니다. 자, 뽑아주셨고, 자, 가장 먼저 이것부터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만약 현장에 계신다, 이분이 그걸 받아가시는 겁니다. 선물을 받아가시는 겁니다. 자, 조아님 준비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오늘의 1등 행운의 번호는요?
다섯 자리 숫자인데요.
어머나,
10,809번
1809번.
계신가요?
계시면 소리 질러주시면 됩니다.
10809?
네, 10809분 계신가요? 09.
10809.
계시나요?
없어요?
없으면 다음 게 넘어갑니다, 여러분.
아쉽다.
자, 하나, 둘, 셋 넘어가고요. 다음 번호 가겠습니다.
다음 번호는 네 자리 숫자인데요.
좋습니다. 네, 8000.
8700. 아, 아니구나.
8724번이요.
<laughs>
8724번입니다. 8724번 소리 질러주세요. 있으면 소리 질러주셔야 돼요.
없으신가 봐요.
없어요. 마지막 한 장까지 한번 해보고요. 마지막 한 장도 안 되면 저희가 1등 상품은 조금 이따가 다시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번호입니다. 자, 두 번째 번호도 하나, 둘, 셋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넘어가겠습니다.
네, 마지막 번호도 다섯 자리 숫자인데요.
네.
네, 10,009번.
계신다.
10,009번?
만 9번?
우와!
축하드립니다.
계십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팔찌 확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와, 축하드려요.
19번. 맞다고 하고요. 조아님, 사실 이게 저희가 정말 뽑기가 힘들었거든요. 이렇게 3장 만에 뽑힌 게 정말 인연인 것 같습니다. 조아님께서 축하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이렇게 가까이 계신 분 중에 뽑혀서 또 이렇게 아이 컨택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요. 네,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조금 이따가 저희가 확인하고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조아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오늘의 마지막 1등 선물까지 뽑아봤고요. 다음 무대 저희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다음 곡은 여러분들이 아마 아실 수도 있는 곡인데요. 요게요. 해요. 뭐라고요? <laughs> 맞아요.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한 무대는 애프터스쿨이라는 곡인데요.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곡입니다. 너무 아쉽네요.
하지 말까요? <laughs> 네, 맞아요. 그럼 마지막 곡을 이제 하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내일 생일이거든요.
네.
<laughs> 맞아요. 내일 이렇게 생일인데 이렇게 성대에 와서 축제 무대를 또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선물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이렇게 선물 같은 무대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생일 선물이다 생각하시고 마지막에 애프터스쿨.
자,
사랑하는 조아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성대 학생분들 짱이다.
너무 감사해요. 눈물 날 것 같네.
울지 마, 울지 마.
축하의 기쁜 날이니까 절대 울지 않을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생일 선물을 이미 받았지만 한 번 더 생일 선물이다 생각하시고 애프터스쿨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사랑해요. 성대.
여러분, 그러면 애프터스쿨 같이 즐겨주세요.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우리 이따가 어디서 보는 것 같지. 시간 제한 챙겨주는 같이 시계만 자꾸 보는 걸. 난 이미 요동치는 가슴 채우기까지 복도 끝까지 달려갈 준비. 마지막 종소리가 울린다.
저기 오렌지빛 하늘이 짙어지는 걸 어서 머뭇거리다가 그새 어두워질 걸. 우리 스케이트보드 위로 마치 춤을 추듯 발을 굴러 바람 그 사이를 가로질러 여기저기 멀리 아주 아주 멀리 I'm so good with you. 두 눈을 맞추고 그 말이 아니고 자유로운 기분인걸. 지그재그 춤을 춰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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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Yeah, 속도를 올려봐. 휘청거리다가 넘어졌어. 올려다본 하늘은 다운로드 게임 짜릿한 놀이 만든 우리 플레이리스트 좀 더 크게 틀어줘. 지금 이 순간은 돌아오지 않아. 여기 눈부시게 반짝이는 걸. 모두 담았어 전부 다 찍었어. 앨범 가득한 비디오 어디로 갈지 모를걸. 우리 모두가 넘어졌지만 난 날 멈춰. You know 아련하게 보는 달이 잘 통하는 걸. 우리 스케이트보드 위로 마치 춤을 추듯 발을 굴러 바람 그 사이를 가로질러 여기저기 멀리 아주 아주 멀리 I'm so good with you. 두 눈을 맞추고 그 말이 아니고 자유로워 이대로. 멈추지 마. 저 끝까지 훌쩍 날아가. 우린 이제 이곳을 벗어날 거야. 그때 마주친 그 표정을 잊을 수 없었지. 우린 서로 스며들어 친구보다 다른 아이인 것 같아. 일렁이는 맘을 타고 나 우린 스케이트보드 위로 마치 춤을 추듯 발을 굴러 바람 그 사이를 가로질러 여기저기 멀리 아주 아주 멀리 I'm so good with you. 두 눈을 맞추고 그 말이 아니고
Sing back cool, sing back cool. 지금 이 순간을 자유로운 기분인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준비가 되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클리입니다.
New dream 시작해. 모든 것이 완벽해. 설렘만이 가득해. It's a good day. 잡아 oh my hand. 눈부신 세상 앞에 우린 지금 달을 돼. Make a good day. 멋진 기대해. 보여줄게 널 위해 매일매일 새롭게. It's a good day. 항상 with my friend. 달려갈게 너에게. 주저하지 않을래. Make a good day, good day. It's a good day. It's a good day. 눈을 뜨면 햇살이 길을 비춰. 너와 함께 move on. 떠나 anywhere. 기분 좋은 예감 나만 것들도 활짝 세고 있어 우릴 위한 light. New dream 시작해. 모든 것이 완벽해. 설렘만이 가득해. It's a good day. 잡아 oh my hand. 눈부신 세상 앞에 우린 지금 발을 대. It's a good day, good day. It's a good day. It's a good day. It's a good day. It's a good day. 기다렸어 baby. 이 밤이 지나도록 가장 멋진 날을 선물해줄게. 무엇이든 we do. 어디라도 we go. 저기 만들어져 우리만의 day. New dream 시작해. 모든 것이 완벽해. 설렘만이 가득해. It's a good day. 잡아 oh my hand. 눈부신 세상 앞에 우린 지금 발을 대. Make a good day, good day. 요정 끝은 없어 never. Yeah, we could go now. 모든 순간이 나에겐 beautiful daily. Tonight we'll go with you all day. New dream 시작해. 모든 것이 완벽해. 설렘만이 가득해. It's a good day. 잡아 oh my hand. 눈부신 세상 앞에 우린 지금 발을
Make a good day, good day. It's a good day. It's a good day. It's a good day. It's a good day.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그럼 진짜 마지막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위클리 지금까지 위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위클리 여러분들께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조아님께서 특히.